본 방송은 광고, 후원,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맛집 찾아 삼만리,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뚱단지 돼지정육식당입니다. 모둠 한 판을 주문했더니 쌈과 각종 양념장, 깔끔한 밑반찬이 준비됩니다. 김이 모락모락 나는 두부김치도 준비되고 푸짐한 한상이 차려집니다. 따뜻한 어묵탕까지 준비되고 오늘의 주인공 모둠 한 판이 등장합니다. 꽃삼겹, 삼겹살, 목살, 갈매기살 사백 그램으로 구성된 모둠 한 판 삼만 칠천 원. 고기가 정말 신선해 보입니다. 친절하신 직원분께서 고기를 직접 타지 않게 맛있게 구워주시고 정성스럽게 고기를 잘라주십니다. 잘 익은 꽃삼겹부터 맛있게 먹고 나니 드디어 완성된 모둠 한 판, 잘 구워진 맛있는 고기 한번 감상하시죠. 삼겹살은 각종 채소와 함께 쌈해서 먹고, 꽃삼겹은 마늘쌈을 해서 먹고, 목살은 겨자를 올려서 쌈해서 먹고, 카레가루에 찍어도 먹고, 두부김치도 먹고, 돼지껍데기를 주문해서 돼지껍데기를 잘 구워서 특제 소스와 콩가루에 찍어 먹어봅니다. 돼지껍데기부터 꽃삼겹, 삼겹살, 목살, 갈매기살, 그리고 함께 나온 밑반찬들까지 정말 거를 게 하나도 없이 정말 정말 맛있었습니다. 신선한 고기를 친절하신 직원분들께서 가장 맛있게 구워주시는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 뚱단지 돼지정육식당 본점 이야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